이번 시간에는 숨쉴식, 휴식할 때 말이죠. 그 한자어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류상 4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지금 설명하고 있는 학습법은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학습 방법입니다. 분리해보면 스스로 자, 마음심, 마음심은 또 심장을 의미하기도 하죠. 심장심. 마음은 스스로 숨을 쉰다. 이상하니까 이때는 마음심이 아니고 심장심이라는 거죠. 심장은 스스로 뛰죠. 그래서 심장은 스스로 숨을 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숨쉴식, 숨쉴식이 됩니다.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